네, 반갑습니다. 제대로 박사 티비의 재승욱입니다. 자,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어, 대선이 삼월 구일 날 이제 드디어, 어, 투표를 하고 이제 제이십 대 대한민국 대통령 당선인으로 윤석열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에 제가 그 올해는 선거의 해입니다. 어, 올해는 대통령 선거도 있고요. 그 다음 유월 일일 지방선거까지 선거의 해이기 때문에, 어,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이 선거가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누가 시장이 되느냐에 따라서 막 부동산 시장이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대통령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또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부동산을 앞으로, 어, 바라봐야 되는 관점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아마 올 제 유튜브 처음 제가 그 올 초에 찍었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건데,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대통령이 이제 확실히, 어, 당선이 됐기 때문에 그 윤석열 당선인의 부동산 시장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분의 공약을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윤석열 대표가 당선이 되고, 어, 부동산 시장은 별 큰 뭐 달라진 점은 크게 없습니다. 그러나 간혹가다 한 번씩 손님들이 전화로 와서 이제 물어보는 게 약간은 좀 시장에 그리고 심리에 좀 긍정적인 요인은 지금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 어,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거래가 지금 굉장히 안 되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지금 대출 규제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뭐 지금 무주택자들이 지금 어, 내 집 마련을 하는 것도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많고, 뭐 금리 인상, 금리가 좀 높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집값이 떨어질 것이라고 판단하셨던 분들은 조금 관망세로 조금 지켜보고 있는, 그래서 전세 계약도 오히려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집을 살려고 하는지 아니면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전세를 계약할 것인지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쪽에 지금 아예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약간 어제부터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서 조금씩 전화가 한 통씩 한 통씩 이렇게 오고 있고, 오늘도 전화가 이렇게 몇 군데에서 이렇게 와서 물어봅니다. 이분들이 물어보는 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는 것은 이런 여러 가지 부동산의 특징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또 지역별로도 또, 또 다르고, 그 다음 그 지역 안에 있어서도 어떤 부동산 물건에 따라서 뭐 아파트, 아파트면 또 구축이냐 신축이냐, 또 입지, 뭐 지하철 역세권이냐, 아니면 세대수, 세대수가 천 세대 넘어간 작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거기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동산이 올라갈 것 떨어질 것이냐 한 면만 보고 판단하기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그 삼월 구일 날 선거가 되고, 그 다음 어제 오늘 요렇게 각 그 신문, 그 다음에 매스컴에서 어, 부동산 관련된 이런 기사를 많이 올려놨는데, 그 기사의 헤드라인, 그 큰 제목을 이렇게 살펴보면, 일단 윤석열 부동산 공약 정밀 진단, 부동산세 대폭 완화 전망, 투기 방지책 병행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언론 기사에서 나온 게 있고요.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우리 보유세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지금 아마 통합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좀 보유세가 조금 줄어들지 않겠냐라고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 취득세가 완화가 될 가능성이 크다. 뭐 취득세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취득세 지금 중과가 일어나고 있죠. 뭐 조정 대상 지역은 두 채는 팔 점 팔, 세 채는 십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 아니고 십이 점 사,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내야 되니까 뭐 이건 완전 취득세 폭탄인데, 이게 아마 조금 뭐 단일 세율 또는 아니면 뭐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고 양도소득세가 지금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중 두 채를 팔면, 두 채 중에 한 채를 팔면 이십 퍼센트, 세 채 중에 한 채를 팔면 삼십 퍼센트까지 중과가 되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라고 보면 이게 삼십 퍼센트를 더하게 되면 이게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에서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 양도소득세가 나오니까, 이게 조금 이제, 어, 이제 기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일 년을 주든 이 년을 주든 그건 모르겠지만, 양도세 중과에 대한, 중과에 대한 완화 방안이 아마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래 보면 되는데, 일단 지금 대통령은 지금 윤석열 어, 당선인으로 바뀌, 바뀌겠지만, 지금 그래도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 입법부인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 국회의원 숫자가 거의 뭐 거대 야당, 거대, 어, 지금 이제 야당이, 앞으로 야당이 되겠죠. 이제 민주당에서 백칠십이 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민주당에서 표를 이렇게 그 승인하지 않으면 어떤 법 하나라도 통과하기 상당히 어려운 시점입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번 그 이재명 그 후보의 서-, 그 공약을 보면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과 거의 일맥상통한 게 많습니다. 규제를 완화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뭐 공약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걸 무조건 뭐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또 좀 있으면 유월 일일 날, 어, 지방선거를 하기 때문에 그때도 또, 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또 선거에 대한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어, 양 대선 후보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부동산에 대한 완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큰 그림에서는 합의를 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기대를 좀 해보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윤석열 부동산 공약 규제 완화에 내 집 마련 좀 수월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사가 있고, 그 다음 윤석열 부동산 공약 정밀 진단 이백오십만 호 주택 건설 공급 어디에 어떻게 지을 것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문재인 정권 동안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을 엄청나게 규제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공급이 지금 거의 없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문재인 정권에서 공급이 없다 보니까 이 지금 입주 물량에 대한 부족 현상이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대통령 임기가 시작이 되면 철저하게 이제 공급 부족 현상들이 계속 일어날 가능성이 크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수도권 같은 경우, 특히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급 부족 현상들 때문에 저는 가격이 앞으로도 굉장히 상승할 가능성이 클 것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 이런 공급을 갖다가 일단은 좀 많이 좀, 어, 늘리기 위해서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재건축에 좀 규제를 완화해 가지고 좀 공급을 많이 늘릴 수 있는 방법밖에는 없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 윤석열 당선인이, 어, 재건축을 공약에서 말, 말한 것처럼, 어, 완화를 시켜가지고 엄청나게 재건축을 좀 활성화시키는 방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어, 서울특별시장인, 어, 서울특별시장께서, 어, 그 아파트 높이, 지금 일률적으로 되어 있는 요 아파트의 뭐 삼십 층 요 층수 제한을 폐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스카이라인 뭐 오십 층, 육십 층 이렇게 하면서, 어, 높은 막 뭐 멋진 아파트들이 아마 많이 들어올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좀 그와 마찬가지로 정부 정책의 일원으로 아마 재건축에 대한 규제 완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보면, 어, 재건축에 대한 윤석열 정권의 부동산은 재건축을 활성화시키면서 공급을 늘릴 가능성이 수도권, 특히 서울특별시는 굉장히 크다라고 판단하고, 이 삼십 년 이상 된 오래된 아파트에 대한 아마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며, 어, 가격이 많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 체계가 될 가능성, 그 전망을 할 수가 있다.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실련 대선평가에서도 윤석열 당선인 공약 중에서 부동산 시장 가격을 너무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헤드라인 기사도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세제 정상화에 관련된 윤석열 당선인의 여러 가지 그 내용인데요. 뭐 이렇게 읽어보면 뭐 이천이십이 년 주택 공시가격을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보유세, 재산세랑 종합부동산세를 너무 많이 내게끔 이렇게는 하지 않고 약 이천이십 년 정도, 어, 수준으로 조금 줄여가지고 공시가격을 어느 정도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뭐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지금 올려놓는 거를 조금 줄여가지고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조금 낮추겠다라고 하니까 아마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 보유세에 대한 부분들이 윤석열, 어, 대통령 때에는 조금 줄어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일 세대 일 주택자, 우리 집 한 채만 갖고 있고 계속 거기에 살고 계신데 이 보유세가 너무 늘어나면서 지금 정년퇴임하시고 지금 이 세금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이번에 아마 그 강남 쪽 특히 서울특별시 쪽에 아마 그 표로서 엄청나게 지금 아마 그 이 선거에 아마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일 세대 일 주택 장기 보유자에 대해서는 종부세 부분을 대폭 아마 완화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분들에 대한 재산세도 좀 많이 낮춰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중과세율에 대한 적용을, 어, 이재명 대통령, 아, 이재명 저 후보는 일 년 정도 유예기간을 두고 뭐 이렇게 뭐 짧게 준다고 했는데, 윤석열 당선인은 아마 이 년간 이렇게 배제를 해, 해가면서 다주택자들, 이 집을 꼭 팔아야 되는 분들 또 팔게끔 또 유도를 해가지고 그 다주택자들이 물건에 좀 시장에 나와서 이 공급을 좀 확대시키는 이런 효과를 내면서 부동산 시장에 조금, 어, 이렇게 훈기를 조금 북돋워 주면서 좀 거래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아마 부동산 정책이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득세, 취득세도 지금 현재 뭐 일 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지금 뭐 일 점 일에서부터 삼 점 오 퍼센트 요 사이에 뭐 금액별 요렇게, 어, 세금을 내고 있는데, 특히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중과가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다주택자들도 뭐 일 주택자들처럼 그렇게 취득세를 낮춰주면 또 이거는 또, 또 좀 형평성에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줄여주되, 어, 일 세대 일 주택자들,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는 거에 대해서 보다는 조금 높게 아마 형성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선 후보 부동산 뭐 공약 중에서 뭐 엄청나게 많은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용적률 인센티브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기사, 저 언론 기사를 많이 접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재건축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들을 재건축할 때 그 안전진단에 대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안전진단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어, 면제를 시켜주겠다. 그러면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이, 어, 조합원들께서, 어, 재건축에 대한 열망이 크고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크다라고 하면 어떤 법에 내에서 이렇게, 어, 뭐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 이렇게 한다면, 어, 안전진단을 면제해 가지고, 어, 재건축을 좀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표, 어, 보시면 되고, 또 용적률을 지금 인센티브를 주겠다 하는데, 이 용적률을 보통 용적률이, 어, 주거지역, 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보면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거를 한 오백 퍼센트까지 한 좀 높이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재명 저 후보도 또 같은 공약을 냈기 때문에 뭐 더불어민주당에서 뭐 크게 반대를 하지는 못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용적률 오백 퍼센트 하는 것은 엄청난 요 인센티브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재건축을 하는데 가장 어려운 점이, 어, 이 사업에 대한 이 조합원들의 이, 어, 좀 자기의 그런 그 새 아파트를 짓는 데 있어서의 비용 문제인데, 이거를 일반 분양을 늘려가지고 요 아파트의 용적률을 높이겠다라고 하는 이 정책은, 어, 엄청나게 시장에서는, 어, 활성화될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적률 오백 퍼센트 요거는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굉장히 활성화, 어, 가 될 가능성이 좀 크겠고, 그다음 보유세 아까 양도세 낮춤 말씀드린 거고, 그 다음 우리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이 문턱을 좀 낮추는 이런 정책인데, 어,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대폭 상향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저 이재명 후보는 엘티브이 구십 퍼센트까지 요 공약을 냈기 때문에 이것도 뭐 더불어민주당에서 크게 반대를 할 수는 없는 이런 정책이기 때문에 요거는 잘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 우리 엘티브이가 있으면 저 디에스알이라고 그 소득이 너무 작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 거냐 이러면 소득도 조금 완화를 아마 시켜줘야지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에 대한 요 효과가 더 커지기 때문에 아마 같이, 어, 좀 완화를 시켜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 무주택 청년에게 원가주택 오 년 내에 삼십만 호 공급, 그러니까, 어, 집이 없는 우리 청년, 특히 신혼부부들은 좀 내 집 마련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급을 확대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보면, 어, 우리가 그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의 부동산 정책은 세금은 좀 낮추고 공급은 좀 늘리는 이런, 어, 투트랙 정책을 펼쳐가지고 시장이 좀 활성화되고 좀 뭔가, 어, 공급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좀 안정시키겠다라고 하는 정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마 가장 관심을 가지시고 가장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 과연, 어, 윤석열 정부에서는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라고 판단을 해보면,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윤석열 정부의 초기 일 년 차에서 한 삼 년 차 또는 삼, 사 년 초, 초기까지만 한 판단해보면 전반부, 중반부까지는 가격이 전체적으로 재건축 활성화를 통해서 주변 아파트도 또 영향을 미치고 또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가격이 또 상승할 것이라 판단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이 전체적으로 훈풍을 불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요. 윤석열 정부의 사 년차, 오 년차 이제 정권 말기가 되면, 어, 정권 초기에 했던 이런, 어, 여러 가지 재건축, 이런 공급, 이런 물량들이, 아니면 또 문재인 정권 사 년차, 오 년차 끝에 이렇게 또 뭐 신도시라든지 그 다음에, 어, 공급 양 이런 것들이 이제 쌓이게 되면서 공급이, 어, 많아질 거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사 년차, 오 년차 정부 말기에 들어가서는 가격이 안정적인 전세 가격이나 매매 가격도 좀 안정화될 가능성이 저는 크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윤석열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들은 앞으로 문재인 정권하고는 좀 많이 다른 이런 정책을 아마 이어나갈 가능성이 크고, 그 정책에 대한, 어, 흐름 그리고 결과도 좀 문재인 정권하고는 좀 다르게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제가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대선 후보가 이제 결정이, 어, 당선이 결정이 되고 앞으로 인수위가 꾸려지게 되면 그 인수위에도 아마 인수위에 누가 어떤 분이 들어가느냐, 부동산 정책을 만드는 분이 누구냐, 또 그분이 생각했던 여러 가지 뭐 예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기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앞으로 윤석열 정부의 오 년간의 부동산 정책을 여러분들은 미리 아마 참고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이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